자, 109번. 109번부터는 산술평균과 기하평균을 이용한 대소관계 문제입니다. 조금 어려울 수 있으니까 집중해서 잘 볼 수 있도록 합니다. 자, 109번 보면 타원의 두 초점 F, F'. 초점은 잘 구할 수 있겠죠. 16에서 9 빼면은 7이니까 마이너스 루트 7,0, 루트 7,0 이렇게 나오겠죠. 자, 위의 점 P에서 PF 곱하기 PF'의 최대값과 최소값, 최대값, 최소값 둘 다 구하라고 했죠. 그러면 그래프를 좀 그려봅시다. 자, 타원의 모양이 초점 X축에 있으니까 이렇게 생겼다고 합시다. 그러면 여기 위에 있는 점 한 점 P가 이렇게 생기죠. 그래서 하나는 PF, 하나는 PF' 이렇게 했습니다. 그럼 여기를 A, B라고 합시다. 그러면 일단 A 플러스 B는 2 곱하기 4 해서 8이 되겠죠. 자, 하나 구했습니다. 근데 우리가 구하고 싶은 건 이 AB의 최대값과 최소값이다. 그래서 이때 필요한 게 삼각형의 성질이 필요합니다. 삼각형의 중선 정리에 의해서 A제곱 플러스 B의 제곱은 2 곱하기 여기를 5라고 하면 5P의 제곱 플러스 5F의 제곱 이렇게 쓸 수 있는 거죠. 이 공식을 알고 있어야 된다. 그러면 2 곱하기 5P의 제곱 플러스 5F는 아까 우리 초점 구했죠? 초점은 16에서 9 뺀 7, 그래서 루트 7, 루트 7제곱은 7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a제곱 플러스 b의 제곱이 2 곱하기 5p의 제곱 플러스 7이라는 것까지는 알았고, 이것을 이용해서 이 값의 최대값 최소값 구해야 되는데, 우리는 AB를 어떻게 구할 수 있습니까? AB를 구하려면 우리가 알고 있는 A 플러스 B의 제곱에서 A제곱 플러스 B의 제곱을 빼면 A제곱 없어지고 B제곱 없어지고 2AB만 남는데 2로 나눠주면 되겠죠. 그래서 2분의 A 플러스 B는 아까 8이었으니까 64고 A제곱 플러스 B의 제곱은 여기 나와있죠. 그래서 마이너스 2 5P의 제곱 플러스 7 이렇게 되겠죠. 그러면 64에서 14 빼면 50입니까? 50을 2로 나누면 25 마이너스 5p의 제곱 이렇게 나오겠죠. 그러면 이 5p에 따라서 이 값이 최대값, 최소값이 나뉩니다. 근데 5p는 원점에서 타원 2로 그은 점인데 가장 큰 값은 이쪽 꼭지점에 만났을 때고 가장 작은 값은 이쪽에 있는 꼭지점을 만날 때니까 이쪽은 4, 이쪽은 3이죠. 그래서 최대값은 25에서 3의 제곱을 뺀 25 빼기 9, 16이고 최소는 25 빼기 4의 제곱을 한 16을 빼면 9가 되겠죠. 그래서 두 개의 값을 더하면 25가 된다. 조금 어렵죠. 자, 110번입니다. 110번 일반형으로 되어 있으니까 10으로 나누면 5분의 x제곱 플러스 10분의 y제곱은 1. 일단 이렇게 곱칩시다. 그러면 두 초점 F하고 F'과 타원의 임의의 점 P에 대해서 하나는 A, 하나는 B라고 할 때 AB의 최대값을 구하시오 라고 했습니다. 얘도 마찬가지죠. 우리 산술 기하 평균을 써야 되니까 그것을 이용해서 할 수 있도록 해보겠습니다. 자, 그래프를 좀 그리면 초점이 Y축에 있죠. 저희가 뭐 F, 여기를 F' 뭐 이렇게 생겼으면 여기를 A, 여기를 B라고 할 때 A 곱하기 B의 최대값을 구하라고 하였습니다. A 플러스 B 2루트 AB 이걸 이용해서 해야 되겠죠? 그러면 내가 할 수 있는 것은 이 A 플러스 B의 합은 알고 있죠? A 플러스 B의 합은 이 길이니까 요게 되겠죠. 그래서 2루트 10 루트에다가 2배한 2루트 10. 그러면 AB는 10보다 작거나 같다. 그래서 아무리 커도 10을 넘을 수는 없는 거죠. 그래서 최대값은 10이 됐다. 자, 111번. 오른쪽 그림과 같이 타원에 내접하는 직사각형 ABCD의 넓이의 최대값을 구하라고 했습니다. 자, 요 한 점을 P, Q라고 잡을까요? 자, 그러면 여기다 대입을 해보면 25분의 P의 제곱 플러스 16분의 Q의 제곱은 1이죠. 근데 얘도 양수고 얘도 양수니까 산술기하 쓰면 25분의 P의 제곱 16분의 Q의 제곱 2 곱하기 5분의 P 4분의 Q. 그래서 이렇게 돼서 PQ는 10보다 작거나 같다. 이렇게 쓸 수 있겠죠. 이거 두 개에서 이쪽으로 곱해주면, 그러면 이 PQ라는 것이 이 길이가 P고 이 길이가 Q죠. 그래서 이렇게 치면 2P, 이렇게 하면 2Q. 그래서 이 사각형의 넓이는 4PQ의 넓이기 때문에 40보다 작거나 같다. 그래서 최대값은 4가 되겠죠. 산술기하를 좀 잘 써야 됩니다. 자, 112번도 유사한 문제입니다. 6으로 나눠보면 2분의 x제곱 플러스 3분의 y제곱은 1이죠. 초점이 y축 위에 있네요. 자, 이번에는 fp의 제곱 플러스 f'p의 제곱의 최소값을 구하라고 했습니다. 또 뭐 타원 간단하게 그려보면 초점이 이렇게 y축 위에 이렇게 있는 거죠. 그래서 뭐 이렇게 돼 있을 때 여기를 p고 여기를 f', f라고 하면 여기를 a, 여기를 b라고 했을 때 a제곱 플러스 b의 제곱의 최소값을 구하라고 했습니다. 네, a제곱 플러스 b의 제곱, 우리 a 플러스 b의 값은 알고 있죠? 그래서 요 값을 이용해서 해결하는 겁니다. 그래서 a 플러스 b의 값은 장축의 길이죠. 장축의 길이는 얘가 지금 루트 3이니까 2 루트 3 이렇게 할 수 있겠죠. 그래서 제곱하면 12-2ab입니다. 그러면 제가 이제 이 ab의 값만, 이 ab의 최대값을 구하면 되겠죠. Ab의 최대값만 구하면 되니까, 자, 다시 a 플러스 b는 2 루트 ab 산술기하 평균을 이용하면 되겠죠. 그래서 a 플러스 b는 2 루트 3이고 이렇게 소거시키면 ab는 3보다 작거나 같다. 그래서 여기다가 집어넣으면 최소 얼마가 돼야 되겠습니까? 12-6. 그래서 6이 돼야 되겠죠. 그래서 a제곱 플러스 b제곱 값은 최소 6이다. 이렇게 하면 되겠습니다.